터지면 두 배 환불을 해주거나 제대로 해주면 괜찮아. 근데 그것도 아니고 돈은 벌고 싶고 게임도 하고 싶고 책임은 지기 싫고 천하의 개 상놈들이에요. 어? 나는 나는 왜 스코가 중요한 파티 오냐고. 나는 스코다. 그냥 그것만 봤어요. 아방 쫀지 관련된 글이 삼십 초 간 것만 보고 이 글이 왜 올라왔는지 사건의 발단인 그 버스 관련된 글을 아직 읽지 않았어요. 내가 뭐라고 이렇게 쫀지눌 뭐 이렇게 하, 이렇게까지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버스의 하나의 영향력이 또 없지 않은 것 같긴 합니다. 왜냐면 모든 버스는 나로 이루어지긴 했어가지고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모든 버스의 창시자, 버스의 아티스트, 아무도 도전하지 않은 거에 도전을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정리를 조금 해드리자면 참여형 버스의 창시자. 이때 당시에는 제가 욕을 엄청 먹었죠. 지금은 참여형 버스가 당연지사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이때 당시에는 욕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익스트림, 발탄, 사 인 버스 최초 창시자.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 tactic은 무조건 된다. 이거는 해볼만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좀 움직였었고, 카멘 하드 삼 인 최초 창시자. 이것도 이제 제가 만들었죠. 아무도 도전을 하지 않을 때 야 이거 내가 볼 때 삼 인 버스 될 것 같은데? 내가 혼자 이거 마이난나 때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때도 많은 분들이 안 된다고 할 때 이제 제가 그냥 환불해준다는 마인드로 이게 만들었었고, 에키드나 사 인 버스도 이제 최초로 제가 했죠. tactic이 지금은 많이 변화돼서 좀 더 보편적이고 쉽게 변화됐지만 최초로 시도하고 만들고 클리어한 건 다 저죠. 베이모스 팔 인 버스도 이제 지금은 또 많이들 하시지만 이것도 제가 최초로 진행을 했죠. tactic을. 가디언을 잡았을 때 댕감이 있기 때문에 안 될 거다. 가토를 어떻게 할 거냐 하다가 내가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씩 가면 될 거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최초로 이렇게 움직였었죠. 전체적으로. 이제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저는 스트리머기 때문에 하나의 컨텐츠로 진행하는 거고 하나의 유튜브 각을 만들려는 거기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들어왔을 때 쌀먹을 하든 뭐라던 비하하지 말아주시고 내 컨텐츠를 도와주러 오는 거기 때문에 환불을 해줬을 때도 이분들이 뭐 도, 골드를 벌어가네 마네 이런 말을 좀 자제했으면 좋겠다라고 한번 유튜브에 글을 남겼던 적이 있는데, 일반인하고 저하고는 완전 달라요. 저는 사실 이 버스로 인해서 골드를 벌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게 왜냐면 저는 하나의 컨텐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의아해할 거예요. 그럼 골드를 왜 비싸게 걸었냐? 컨텐츠의 몰입을 위해서 좀 비싸게 받았어요. 왜냐면 저렴하게 걸면 몰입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버스를 하는 우리 입장에서도 최선을 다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도 있어서 서로가 좀 극한으로 하자라는 느낌으로 비싼 골드로 버스를 운영했어요. 이게 조금씩 조금씩 도파민에 취하다 보니까 좀 과하게 점점 설정돼가지고 이제는 좀 부담스럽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조금씩 나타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좀 진행이 됐던 것 같은데, 저는 출발할 때 시청자만 받아서 출발을 해요. 따로 한 번 더 고지를 하긴 하지만 내 방송을 보고 인지하신 분들만 들어와라. 그러니까 갑자기 들어와서 룰이 뭐예요? 막 이렇게 물어보지 않게끔 룰이 뭐예요? 이런 질문하면 가차없이 추방했거든요. 출발하기 전에 합의가 돼서 이제 출발을 했던 거기 때문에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고, 이제 어느 정도 저의 의견을 이야기 드렸으니까 어떤 사건인지 한번 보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키버스 니트 네 번 났는데 승객이 돈 안 내면 먹튀다. 하키버스 네 번 니트 났는데 무료가 아니고 돈 안 내면 먹튀라고 하는 사람들. 살아있는 다섯 명이 버스기사입니다. 그 일단 닉네임을 다 깠어요. 노빠꾸다 이건. 자기가 잘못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닉네임을 싹 다 까버리거든요. 역풍 맞았을 경우에 자기 닉네임이 공개되면 사람들이 연락하고 막 그래서 귀찮게 해가지고 그만큼 자신이 있는 거니까. 쉴드 까다가 니트 한번 하고 재시작. 죄송합니다 손님들, 잠시만요. 도박 성공은 했는데 보스 패턴이 바로 보호방으로 넘어감. 제가 그냥 가서 솔무할까요? 아, 일관문에서 터진 거야? 두 번째도 쉴드 까다가 실패해서 니트하고 재시작. 세 번째는 시작하자마자 달리기도 못하고 죽어서 니트하고 재시작. <laughs> 달리기도 못하고 죽어서. 이후 일 강 클리어 이 강 들어갑니다. 죄송합니다. 지상에서 죽어서 니트 그리고 클리어했는데 룬독 팔만 칠천오백 골드, 미참 칠만 팔천칠백오십 골드. 님들 사튼한데 이거 무료 아니에요? 네. 세 번째는 극초반 니트라 만골씩 까드릴게요. 제가 네 번 니트 났으면 무료 아니냐고 물어봤는데 그랬더니 만골 까준답니다. 아, 여기에 내가 거론됐구나. 저희가 쫀지처럼 비싸게 받고 예능하는 파티도 아니고. 씨발아! 뭘 비싸게 받고 예능이야. 우리랑 한번 뜰래? 너네 오 인 우리 사 인 누가 더 빠르게 클리어하는지? 만골씩 까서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초반이라도 니트는 니트인데 저희가 사전에 삼투 무료 공지한 것도 아닌데 왜 억지 부리심? 음, 당당하게 니트 내고 받을 건 다 받겠다고 하는 버스기사들. 그리고 삼투 무료인 건 제 망상이라네요. 그럼 버스기사분들 한번 스펙을 볼게요. 천육백사십이, 음, 신멸의 구홍, 천육백칠십, 에스더 육 강? 자네 니트라이커의 후계인가? 천육백오십삼, 천육백육십일. 아이, 스펙들 훌륭하신데? 지금 버스기사들은 저를 죽이고 싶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버스를 삼 차 안에 못 깨면 무조건 두 배 환불. 제가 이렇게 널리 퍼뜨려 버려가지고 손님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거겠죠. 왜냐면 국룰이 삼투라고 생각해서 삼투 했는데 돈을 갑자기 받으니까 어 이거 무료 아니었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기도 한데, 이제 나는 출발하기 전에 전체적으로 룰에 대해서 고지를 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 저희는 두 시간 안에 클리어를 해드리고 노래방 룰입니다. 노래방 룰이란 일 분 남았을 때 출발을 해도 이번 try까지는 인정을 한다. 이게 노래방 룰이고요. 이거를 인지하신 분들은 남아주시고 아니신 분들은 나가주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저는 고지를 하는 것처럼, 고지를 하지 않으면 이게 국룰로 진행된단 말이야. 저희가 레이드 갈 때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들어가면 그 기믹은 뭐예요? 국룰로 진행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로스트아크 아크라시아의 우리의 룰이야. 아무 말 없이 버스가 출발했으니까 당연히 국룰인 삼 트로 인지를 한 거야. 때문에 이제 사 트에 클리어했으니까 어 당연히 무료 버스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인지가 된 거죠. 손님 입장에서는. 이게 초반에 니트가 났던 마지막에 니트가 난 건 중요하지 않아. 왜냐면 니트는 똑같은 니트야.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검무에서 죽었어. 그러면 한 명이라도 싫다고 하면 진행을 바로 스톱하고 환불을 해드립니다. 버스기사와 손님 간의 오해가 발생해서 벌어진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더 잘못했냐, 이건 솔직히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손님 입장에서도 손님의 생각이 있고 기사 입장에서는 또 기사의 생각이 있으니까 암만 싸워봐야 좁혀지지 않아. 진짜 내 이야기가 나오면서 참 족같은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어, 스무 살 운전면허를 땄습니다. 나 이제 택시나 버스 운전기사 해야지. 이게 되나요? 안 돼요. 이 택시나 버스 운전기사분들은 이게 어느 정도 있어야지 사람의 시간과 목숨을 책임지는 직업분들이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 근데 띠발 요새는 내가 몇 번 클리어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하면서 버스를 하러 와. 씹새들이. 얘네들이 문제예요. 얘네들이. 이런 상놈들이 버스 물을 다 흐리고 있어요. 한 다여섯 캐릭터로 쫙쫙 클리어하면서 이제 좀 쉬워지면 지인분들이랑 좀 같이 하던가 이래야 되는데, 버스를 하러 와서 터트려 놓고 터지면 두 배 환불을 해주거나 제대로 해주면 괜찮아. 근데 그것도 아니고 돈은 벌고 싶고 게임도 하고 싶고 책임은 지기 싫고 천하의 개상놈들이에요. 어? 이제 이런 친구분들 때문에 지금 이게 좀 더 이렇게 불타는 게 아닌가. 제가 봤을 때는 내가 삼 트 이상 날 것 같으면 무조건 고지하는 게 맞아. 왜냐면 이 고지를 하지 않는 것은 내가 얼만큼 걸릴지 모르는 거거든. 왜냐면 승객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이 버스를 못해서 타는 거냐? 못해서 타시는 분들도 있겠지. 근데 모집하는 시간도 아끼고 에너지를 쓰고 싶지 않을 때 버스를 타거든요. 저도 그럴 땐 가끔 버스를 타요. 그거에 맞지 않는 서비스를 해주면 당연히 기사 쪽에서 잘못인 것 같거든요. 이거는 로스트아크가 버스는 없어질 수 없다고 보거든요. 좀 더 건강하고 괜찮은 버스 문화를 저도 만들었으면 해요. 왜냐면 이 버스라는 것은 못하시는 뉴비분들이 타는 경우도 있지만 잘하시는 분들이 시간이 없어서 또는 모집하는 게 귀찮아서 타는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괜찮은 버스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버스를 가격을 저도 적정가를 받으면서 당분간 진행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골드가 좀 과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이 과한 골드 버스비 때문에 아, 쫀지는 골드를 비싸게 받으니까 우리랑은 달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적정가를 받으면서 진행을 하려고 해요. 이제는 이거 사실 다 힘들었던 버스기 때문에 이 비싼 골드를 굳이 받으면서 할 이유가 전혀 없었잖아요. 왜냐면 사실 환불해줄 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기 때문에 사실 번 금액보다 환불해준 금액이 훨씬 많습니다. 카메나드 삼 인 버스에서만 환불을 이천만 골드 정도 해줬어요. 근데 뭐 다른 것까지 다 합치면 말도 안 되겠죠? 발탄도 이제 제가 자유 버스비를 받았던 사람이잖아요. 제가 최초로. 그게 이제 아무래도 유행을 타면서 다른 방송인분들도 하면서 안 좋게 보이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이제 그걸 생각을 못했어. 나는 이 발탄 버스도 솔직히 적은 금액 구백 골 받고 타면 몰입감이 떨어지고 이왕 사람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해서 자유 버스비로 받아서 좀 과하게 진행을 했었는데 이것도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조금은 자제하는 쪽으로, 왜냐면 아무도 불편하지 않게 재밌게 봤으면 해가지고요. 쭉 그런다고 약속은 못하겠지만 앞으로 당분간은 버스로 지금 민감한 시기니까 그냥 시장가에 받으면서 삼 트 실패 시 두 배 환불로. 여러분들 두 배 환불이라는 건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두 배 환불을 받고 싶으면 유기당하셔야 돼요. 무료 버스를 확실하게 받고 두 배 환불도 받고 싶다, 그건 너무 욕심이야. 서로서로 양보를 좀 하면서 버스를 진행해야지. 나는 이만큼 이득을 보고 싶어, 이거는 개야 진짜로. 이분들도 사 트 냈어. 사 트면 솔직히 초반 일 트 빼고 삼 트면 한 시간 걸렸대. 한 시간. 한 시간이면 생각보다 빠른 건데 이분들도 억울하다는 거잖아. 사 트밖에 안 냈고 일 트는 극초반에 난 거기 때문에 삼 트를 인정해줘야 된다. 본인들도 억울하단 말이야. 이런 걸 본인이 미리 고지를 했으면 이런 일이 절대 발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또 버스 승객 입장에서도 미리 말을 하지 않아 주시면 한번 툭 먼저 물어봐 주시고 서로 한 번씩 좀 이렇게 양보하면서, 너무 지금 서로가 서로를 너무 혐오해. 아무래도 이제 쫀지버스에 대해서 너무 불편하지 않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하나의 방송인이니까 너무 제가 하는 버스 컨텐츠를 일반인분들한테 대입하려고 하셔도 안 돼요. 내가 고지하는 거는 방송인이니까 고지를 해주는 거지, 쫀지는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대입을 안 했으면 좋겠어. 나는 이걸 유튜브 각으로 재는 거고 상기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유튜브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절대로 웬만한 일반인분들을 방송인과 대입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자유 배팅을 만들어서, 아니 자유, 자유 버스 가격을 만들어서 죄송하고요. 좀 비싼 금액으로 버스를 운행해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냥 당분간은 여러분들과 같은 정가를 받으면서 국룰로 버스를 한번 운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룰대로 진행해보겠습니다. 음.